안녕하세요, 여집사입니다. 저희 두찌가 저희 집에 온 지 1년이 됐어요. 지금 하담이는 자고 남집사는 술을 마시러 나가서 저 혼자 있는데요. 이 기쁨을 저 혼자 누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두찌 생일 파티를 해주려고 했는데 하담이를 보다 보니까 정신도 없고 시간도 없고 두찌한테는 미안하지만 해주질 못했어요. 그래서 다음 달에는 하담이 돌인데 아기들도 이제 성장 동영상을 만들잖아요. 근데 하담이는 성장 동영상을 하지 않을 거예요. 소규모로 돌잔치를 하기 때문에 만들 생각은 없는데, 제가 두찌 생일 파티를 못 해줘가지고 두찌 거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하고 생각 중이에요. 처음에 진짜 이 손톱만한, 손톱 진짜 손가락 하나 정도만 했었던 애를 눈도 못 떴던, 태어나자마자 진짜 하루 이틀 만에 저희 집에 왔었던 애가 죽을 고비도 진짜 한 두 번, 세 번 겪고 지금은 너무너무 건강하게 컸지만 그때는 너무너무 무서웠어요. 근데 어떻게 이게 또 시간이 흘러서 두찌가 저희 집에 오고 한 달 후에 하담이를 출산하게 됐는데 둘 다 건강하게 자라주어서 너무 좋습니다. 생일 파티를 해주지 못한 두찌야 미안하다. 엄마가 그래도 너를 위해서 동영상을 만들어주겠어. 요즘에 하담이가 이제 엄청 기어다니고 두찌를 굉장히 많이 쫓아다니고 있어요. 두찌는 근데 아직까지는 살짝 맞서긴 하는데 같이 놀 생각은 없는 것 같아요. 이제 어느 정도 크면 좋은 친구가 되겠죠? 응? 두찌! 두찌 뭐하고 있냐고요? 두찌! 굉장히 잘생긴 두찌. 엄마 눈에만 잘생겼나? 응? 두찌 지금까지 어떻게 컸나 한번 보자, 동영상으로. <laughs>